아우, 씨. 아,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아, 너무. <laughs> 이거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임마. 아, 내가, 내가 가야 찍지. 어우, 빨라. 저걸 간다고 저걸 추월한다고. 에이. 주대영 선수도 무서워요?
목숨 걸고 타는 거죠.
어떡해.
야.
휠 데칼이 난 처음에 촌스러울 줄 알았는데 굴러가니까 예뻐.
요즘은 또 이렇게 안 나오니까 오히려 더 나은 거예요.
어, 어, 맞아, 맞아.
중요한 시합인 전국체전에서 이제 그 거기서 이제 이관왕 해가지고 단체 금메달이랑 개인 금메달, 금 두 개.
네. 네. 가지고 금 두 개?
네, 금 두 개.
이야, 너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비시즌인데도 불구하고 휠 테스트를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네.
약간 <laughs> 체중이 불었나요? <laughs> 네, 이게 카메라를 찍으니까 알 것 같은데?
거의 그 아이고, 예, 살 빼야 되는데
<laughs> 대영 선수 다리 좀만 오므려줘요. <laughs> Aranuna. 많이 써보셨어요? 다양한 휠을?
한 뭐지 뭐 림브레이크 때부터 하면은 수도 없이 많고 디스크만 해도 벌써 한 다여섯 개 정도, 여섯 개 정도의 휠을 해봤는데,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면 보라 원 튜블러랑 이제 보라 삼삼, 사오, 육십 더블유티 울트라 다 껴봤고요.
네. 음. 네. 립!
하이페론도 껴봤고, 그리고 프리스턴 카보닉스 사공사오 밀리미터도 껴보고, 그 외에도 로발 거 잘 나간다는 휠들도 다 써보고 해봤는데, 그 중에서 대회 아시안게임이랑 전국체전 때는 프리스턴 카보닉스를 썼었고요.
어. 몇 밀리짜리 썼던 거예요?
저는 전체적으로 삼십 밀리미터대 아니면은 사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사십오 밀리미터에서 삼십삼 밀리미터 그 사이에서 대부분 다 정해지는 것 같아요, 휠을.
음.
그 이상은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정말 휠은 선수들한테 정말 중요한 용품 중에 하나잖아요. 주대영 선수가 선호하는 휠 세팅 방법, 몇 미리를 좋아하고 타이어는 어떤 두께의 타이어를 좋아하고 그런 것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음. 휠을 고르는 데에 있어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요즘은 tubeless를 저도 선호를 해가지고 tubeless인 휠들 중에서 먼저 고르는 편이고요.
음.
Tubeless 타입 중에서도 hookless랑 아니면 훅이 있는 거 이제 둘 중에 하나를 고르긴 하는데, 그거는 뭐 회사 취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뭐 큰 차이를 못 느끼겠고, 이제 tubeless 세팅.
지금은 훅 있는 거를 쓰죠.
저 대부분 요즘은 hookless가 타이어 관리랑 이제 휠 관리가 힘들어가지고 대부분의 회사들은 사용, 뭐 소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훅이 있는 걸로 해서 나와요, tubeless.
음. 음.
그리고 tubeless 같은 경우는 다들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무게 측면 전체적인 타이어랑 뭐지 이제 모든 걸 다 후반 작업을 다 끝내놓은 상태에서의 무게를 비교하면은 clincher랑 tubeless랑 큰 차이가 없어요. 무게 차이가.
음.
오히려 더 가벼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tubeless가.
음.
실란트 뭐 많이 무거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안에 이제 튜브 무게랑 실란트 무게랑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리고 실란트는 일단 tubeless가 편한 게 찝히는 게 많이 없어요.
음.
이제 턱 같은 거를 했을 때 안에 튜브가 없으니까 터질 일이 없고, 그리고 만약에 실펑크 같은 거가 나도 이제 실란트가 타면서 다 막아주니까 괜찮고, 그리고 이게 튜브 하나만 들고 다녀도 이게 펑크가 나서 완전 타이어가 완전 실란트가 못 막아준다 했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거기다가 바로 튜브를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대표팀은 전원 다 tubeless를 일단 사용하고 있고요.
아.
저도 처음에는 마음에 안 들어 했는데 막상 한 일 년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tubeless가.
음.
옛날에는 마찰력을 줄일수록 저항이 줄어드니까 더 잘 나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저도 이십삼 씨 썼어요.
그만큼 공기를 더 많이 넣고 하는데, 아직도 벨로드롬 이제 트랙 선 라이더, 라이더들 같은 경우는 십육 씨, 십팔 씨 타이어에 공기압을 이백이십까지 넣고 타거든요, 아예 풀로.
아.
근데 그런 환경에서는 맞았어요, 그게.
그쵸, 그쵸.
그리고 타이어가 거기는 그렇게까지 좋을 필요가 없거든요.
음.
그 로드 사이클은 이제 한 번에 타는 키로수도 많고, 그리고 환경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이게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는데, 옛날 같은 경우는 고무가 아무리 좋고 아무리 높은 등급의 고무를 써도 이게 마찰이 계속 생기거나 장애물을 하나씩 넘을 때마다, 돌을 밟을 때마다 오히려 더 시속이 줄어들어 가지고 얇은 타이어에 공기압을 많이 넣어 가지고 그렇게 탔는데, 지금은 아무리 타이어가 이십팔 씨, 삼십 씨가 돼도 그렇게 큰 막 속도가 줄어들 정도의 마찰력이 늘어나는 것도 아닐 뿐더러 오히려 이게 장애물 같은 자갈밭에서 돌을 하나 이렇게 밟고 넘어갔을 때 이거를 쳐내면서 오히려 이제 손실을 없애고 계속 갈 수 있게 만들어준다 하고, 제일 좋은 점은 디스크 브레이크인데 브레이크 성능이 굉장히 좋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타이어가 얇아버리면은 이 성능을 못 따라가요.
맞아요.
타이어가 슬립이 나는 거죠.
아. 음.
자전거는 멈추려고 하는데 타이어에서 마찰력을 못 버티니까 이십팔 씨, 삼십 씨를 쓰고 이제 내리막을 타는 경우는 이제 그걸 버텨주니까 그런 것도 있고, 타이어 두께도 넓어지니까 코너를 라운드를 도는데 좀 더 이렇게 수그려 드는 느낌도 없고 안정감도 훨씬 많고.
맞아요.
하는 분들은 엠씨티 때 타보셨지만은 선수들도 코스가 똑같아요.
네.
선수 코스를 이제 엠씨티 코스로 정해놓은 거여서 이게 내리막에서 오히려 승부를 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tubular지만은 최대한 두꺼운 타이어로 꽂아가지고 내리막에서 탔었는데, 이제 다른 선수들은 이십오 씨를 사용을 하니까 내리막에서 오히려 못 따라오는 거예요.
네.
내리막에서.
아, 그럼 주대영 선수는 그때는 몇 시 타이어였어요?
이십칠 씨였어요, 아마.
이십칠 씨 빅토리아 거.
이십칠 씨. 보니까 공기압도 물론 적게 넣고요. tubular는 보통 백이십, 백십 이렇게 넣었는데 저 같은 경우 그때 구십오, 팔십 이렇게 넣었거든요, 그때.
오, 오히려 다운힐에서 진짜 승부를 보겠다는 건가?
예. 어차피 언덕은 그 top 선수들에서는 큰 차이가 안 나니까, 그리고 시합 때는 오히려 이제 승부를 걸려면 좀 더 이게 힘을 아꼈다가 정확한 순간에 써야 되니까, 내리막 같은 경우는 그냥 컨트롤 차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컨트롤이랑 이제 얼마만큼 이제 무서운 걸 참고 내려가냐 이 차이인데 <laughs> 목숨 걸고 타는 거죠.
네. <laughs> 주대영 선수도 어떡해.
야, 이거 무슨 느낌인지 얘기해 줄까요? 야, 이거 코너 돌면은 가겠다 하고 그냥, 그냥 도는 거죠.
응.
가드레일에 내가 부딪힐 정도로 지나가면은 뒤에는 무조건 못 따라오겠지 이 생각으로 코너 돌죠.
아, 진짜요?
뒤에는 작살나겠지 이러면서.
진짜 그렇게 해서 한, 한 명만 따라갔었어요.
네.
한 명만.
아, 진짜 다운힐에서 승부를 본 거구나.
리저브 휠 같은 경우도 되게 연구를 많이 해서 지금 좋다 하는 거는 다 집어넣었어요.
맞아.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밀리미터, 뒤에가 삼십칠 밀리미터를 꼈고요. 주대영 선수는 앞에 사십 밀리미터, 뒤에 사십사 밀리미터짜리 휠을 껴봤습니다.
그룹 라이딩도 중요하고 뭐 혼자 개인, 개인 기록 측정을 위해서 타시는 분들이랑은 저랑은 별개인 게, 저는 어쨌든 레이스에서 성능을 최대한 끌어내줄 수 있는 제일 저한테 맞는 휠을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자면은 되게 네.
네. 그쵸. 한마디로 한 줄 평을 해보자면?
어, 윰보비스마가 쓰는 이유가 있다.
<laughs> 아!
쓰는 이유가 있다. 잘 나가는 거는 잘 나가는 이유가 있다.
아, 그쵸. 어. 네.
이게 사람들이 모르는데 걔네도 안 좋으면 안 써요.
아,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데칼을 다 지우고 본인들이 쓰고 싶은 휠을 쓸 정도였는데 지금은 군말 않고 다 쓸 정도면은 쓰는 이유가 있다.
아. 어, 그래서 주대영 선수가 요 휠을 끼고 달려본 느낌을 듣고 싶어요. 어땠어요?
잘 나가는 거를 잘 나가요 이렇게 말하면은 웃기잖아요.
그쵸.
<laughs> 감이 안 오잖아요.
네. <laughs>
아니 이게 참 제일 설명하기 힘든 게, 물론 막 다 잘 나가죠.
네.
메이저 휠들 다 잘 나가죠.
그쵸. 안 나갈 수가 없죠.
삼백만 원이 넘어가는 휠들이면 다 잘 나가는데 이거를 잘 나가는 거를 잘 나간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말해야 될지.
이거 진짜 사백만 원짜리 휠인데. <laughs> 그쵸. 어떻게 표현, 아, 기록으로 증명하는 수밖에 없네.
잘 나가요. 알피니스트가 딱 두꺼워진, 알피니스트에서 아 얘 다 좋지만은 확실히 얇은 림이어가지고 좀 항속성이 딸린다.
아.
좀 더 타고 가는, 좀 더 이렇게 바로바로 때리는 게 아닌 시속이 유지돼가지고 거기서 더 얹히고 얹히고 얹는 시속을 계속 얹어가는 그런 느낌이 필요하다 라고 했을 때에 그게 딱 이 리저브 휠이 딱 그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궁금한 게 사십 밀리미터인데 되게 얇은 휠의 느낌이 나가지고 그래서 한번 껴보고 싶어요.
오. 네.
뭐 휠 무게는 솔직히 이게 예,
신경 잘 안 써요? 저는 무게를 엄청 신경 쓰거든요. <laughs>
휠 무게가 낮은 거를 써봤는데 휠 무게가 낮아지면 휠이 너무 물렁거리더라고요.
네. 네. 아.
저는 너무 물렁거려가지고, 왜냐면은 천 그램대랑 천백 그램대 휠도 껴봤는데 이게 휠이 때리면은 바로 따라와야 되는데 한번 물렁거리고 한번 따라오는 느낌?
네.
그러니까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와트 정도로 그냥 쭉 가거나 아니면은 이백 언저리의 와트로 막 이백 킬로미터 이렇게 넘게 탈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휠도 가벼워야 몸에 데미지도 덜 쌓이고 그만큼 편하고, 그리고 뭐 십 킬로미터가 넘는 이십, 삼십 킬로미터짜리 언덕을 올라갈 때는 처음부터 어택을 해서 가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는데 휠 무게가 좀 나가도 속도를 받아줄 수 있는 휠들이 좀 나은 것 같아요.
그쵸. 음.
천삼백, 천삼백 그램 대면은 뭐 솔직히 뭐, 예, 다른 휠들도 그렇게 되면은 뭐 휠 가격이 거의 오백이 넘어가니까 이제 본인 여유에 따라서 <laughs> 그거는 본인 여유에 따라서 비싸고 가벼운 휠이 마음에 든다 하면은 그 휠 쓰는 거고, 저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
무난하죠? 네.
이거를 시합 때 써볼까.
네. 아, 그 정도로?
네. 제가 좋다고는 하는데 여기서 선수들이 좋다고 하면은 아까 윰보비스마 얘기도 했지만은 선수들이 좋다 하잖아요.
네. 네.
진짜 좋으면 시합 때 써요. 그러니까 와 이거 잘 나가요, 좋아요 해놓고 시합 때 안 쓴다 하면은 거짓말이야.
아! 아, 맞아, 맞아. 진짜 그건 광고고, 그건 스폰서에 대한 예의고, 시합 때 쓴다 하면 진짜 좋으니까.
<laughs> 어, 거짓말이야. 어, 거짓말이고 시합 때 쓴다 하면은 진짜 잘 나가는 거예요. 지금 고민, 고민이 돼요. 프리스턴을 이미 개인 휠을 가지고 있는데
어, 고민이 될 정도로.
네, 고민이 돼요.
남산을 오르는데 주대용 선수가 계속 오, 좋다, 오, 좋은데? 좋은데? 이런 추임새를 계속 하더라고요. 진짜 좋으니까 나오는 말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파워가 많이 나오고 국내 시합 같은 경우는 다들 똑같지만 one day 시합이고 어택을 많이 하는 상황이 와요.
네.
국내 코스 같은 경우는. 왜냐면 긴 언덕이 없으니까 어택을 되게 많이 하는데 보통 한 시합 끝나고 나면은 적으면은 열다섯 번, 많으면은 이삼십 번 정도의 이제 팔, 구백이 넘어가는 어택을 해요.
어택. 네. 어택이 인, 인터벌인 거죠. 어.
어택을 그렇게 하는데 거의 진짜 천 가까이 찍는 게 이삼십 번 정도거든요.
천와트?
네, 천 와트를 찍는 게, 천 와트 넘게 찍는 게.
오, 반응 속도가 되게 빨라야겠네요.
그쵸. 그리고 그 손실이 없어야죠. 그래서 두꺼운 휠을 못 꽂는 거예요.
아.
한번 가속을 이삼십에서 오륙십까지 가속을 끌어올릴 때까지 너무 힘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혼자 오륙십으로 들면 앞에서 끄는 거밖에 안 되잖아요. <laughs> 계속 오륙십으로 타면은. 그러니까 두꺼운 림을 꽂기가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너무 좋지만은.
어, 어.
그래서 시합 때는 이렇게 얇은 림들을 꼽는 건데 반응이 빨라가지고
이 리저브 휠을 이렇게 선택한다 했, 했을 때 무르다, 딱딱하다 중에는 어디에 가까운 것 같아요?
엄청 딱딱한 편인 것 같아요.
엄청 딱딱한 편인 것 같아요.
네. 이게 대충 봤을 때는 그냥 휠이 되게 평범하거든요.
네.
에어로 부분에서는 모든 시스템을 집어넣었지만은 휠이 딱 봤을 때는 뭐 허브 시스템이 강성을 위해서 되게 그렇게 해놓은 게 아닌데 되게 반응성도 빠르고 딱딱하고, 그리고 휠 이렇게 댄싱 칠 때 몸 중심으로 이렇게 휠을 넘길 때 이게 얘를 끌, 끌고 온다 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한 몸처럼 그냥 삭삭삭 넘어가는 느낌?
어, 좋다.
진짜로 얇은 림 꽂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
음.
시속이 빨라진 상태에서 댄싱을 치거나 어택을 하면은 휠이 살짝 물렁거리는 게 있거든요.
네.
물론 그런 휠들의 장점이 언덕에서 잘 나간다는 건데 평지 같은 데서는 살짝 물렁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와트가 높게 올라가면은.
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아까 계속 몇 번을 천 이상을 찍었는데 되게 빨랐어요.
아, 괜찮았어요.
여기 와트가 그냥 이렇게 몇 번을 때렸어요.
음. 어, 아까, 아까 또 이렇게.
이렇게 몇 번을 어택을 했는데 되게 반응성도 빠르고 휠도 흔들리는 것도 없고 중심을 잘 잡는다 그랬나?
음.
휠 같은 경우에 달달달 떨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시속이 빨라지면은, 그리고 힘이 많이 들어가면은.
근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좋았어. 진짜로 진짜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시합 때 낄까 고민해.
오, 어떡해, 어디 바이크.
그래서 빨리 얇은 림 꽂아보고 싶어요.
아.
저는 얇은 걸 선호하는데.
응. 아, 그래요.
누나는 리저브 휠 지금 처음 써보셨는데 어땠어요?
지금 보라 사십오, 그 더블유티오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삼십사? 삼십칠 밀리미터잖아요.
네.
저는 진짜 동호인 쪼렙이지만 제가 생각하는 휠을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 무게예요. 근데 엄청 가벼운 휠을 선호한다기보다는 무겁지 않은 휠. 그래서 천삼백 그램, 딱 천삼백이거든요. 천삼백 그램이 이 무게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정말 주대영 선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윰보비스마가 꼈는데 그냥 그 이상 더 이상 어떻게 좋다고 표현할 수 있을까가 제일 크고요. 일단 uphill을 탈 때는 힘든 건 사실 똑같아요. <laughs> 힘든 건 똑같고 uphill을 탈 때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오랜만에 tubeless를 쓰다 보니까 피 빨 때도 그렇고 이 항속, 항속이라고 하나요? 그냥 진짜 안 굴려도 굴러가는 그런 느낌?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데칼 같은 경우, 여자다 보니까 저는 자전거가 이뻐야 돼요.
그래서
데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까이서 볼 때는 어 그냥 뭐 이렇게 스펠링 붙여놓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굴러갈 때 이 리저브 휠 이 스펠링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더 그거 투자해서 더 많이 벌 수 있으면은 실적이 중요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지금도 tubeless를 사용하고 있고 공기압을 아까 넣을 때 앞과 뒤 휠을 다르게 넣던데 그 이유가 있나요?
저는 옛날부터 그랬는데 공기 압만 먼저 말씀드리면은 앞에를 오에서 십 정도 덜, 덜 넣어요.
네. 음.
이제 앞에 육십오, 육십오에서 육십 사이 정도 넣고 뒤에를 칠십에서 칠십오 사이 정도 넣어요. 앞에가 육십오면 뒤에가 칠십, 앞에가 육십이면 뒤에가 육십오, 이런 식으로 한 오에서 십 정도 차이 나게. 단위가 낮아지면서 오 정도만 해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오 정도로 하는데, 옛날에 이제 이십오 씨 tubular나 이십오 씨 clincher 넣을 때는 앞에 백, 뒤에 백십 이렇게 넣었는데, 그 이유가 체중이 뒤에 쏠, 쏠려 있잖아요.
네.
내리막을 탈 때든 평지를 탈 때든 그 상태에서 코너를 돌 때 안 그래도 만약에 똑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은 앞에 백 뒤에 백 넣었을 때 뒤에가 눌려 있어요. 뒤에가 좀 더 눌려 있는데 그 상태에서 앞에가 떠 있잖아요. 어, 안 그래도 내리막 같은 경우에 sit back을 해가지고 뒤에 앉아가지고 뒤에를 더 누르고 타는데 접지 때문에 그럼 앞에가 그만큼 뜰 거란 말이에요.
음. 맞아요. 네.
체중이 더 안 들어가서. 그럼 앞에가 뜬 상태에서 코너를 돌, 돌면은 앞에 마찰력이 떨어져요. 뒤에는 많지만은. 그럼 이게 앞에가 미끄러지면 끝이에요. 절대 중심을 거의 잡을 수가 없어요.
아.
뒤에는 쓸려도 뒤에는 미끄러져도 어떻게든 좀 잡히거든요. 중심이 좀 좋으면은. 이거는 저도 엠티비 선수들한테 처음에 얘기를 들었던 건데 뒤에는 좀 털려도 된대요. 말 그대로 이렇게 슬립이 나도 상관이 없대요. 근데 앞에는 슬립 나는 순간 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들었던 게 씨씨도 보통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타이어가 두 짝이 사이즈가 다른 거밖에 못 구한 경우, 그랬을 때 보통 앞에는 이십오 씨인데 뒤에 이십팔 씨 이런 식으로 꽂는데 이거 반대로 꽂으셔야 돼요.
음. 아.
앞에를 이십팔 씨로 꽂고 뒤에를 이십오 씨로 꽂아야 돼요.
왜요?
말했잖아요. 앞에가 무조건 털리면 안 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앞에를 두꺼운 걸 꽂아야죠.
아.
뒤에는 두꺼운 거 꽂아봐야 소용이 없어요. 이거 근데 물론 똑같은 걸 꽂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럴, 그럴 상황밖에 안 됐을 때 그런 경우 간혹가다 있잖아요.
아, 어쩔 수 없을 때. 그쵸.
아니면은 뭐 이십팔 씨, 삼십 씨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데 앞에를 삼십을 꽂고 뒤에를 이십팔을 꽂다든지 그런 방법도 있죠. 저도 뭐 그런 식으로 할까 생각, 생각 중이기도 한데 방금 얘기했다시피 그렇게 해도 상관없는 게 앞에 림폭을 두껍게 만드는 이유도 공기 역학 때문인 것도 있고 하여튼 여러모로.
음.
공기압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앞에를 적게 넣는 게 안 그래도 체중이 덜 쓸려 있으니까 예, 앞에를 적게 넣, 넣어야지 뒤에 눌리는 거랑 앞에 눌리는 거랑 똑같이 눌려요.
앞에를 적게 넣어라.
뭐 앞에 적게 넣으면은 더 막 물렁거리고 막 더 뭐 땅에 많이 닿아 있어가지고 더 안 나가는 느낌 들고 막 더 마찰력이 많이 해가지고 손실이 있는 거 아니냐 하는데 안 그래요.
음. 음.
어쨌든 체중이 뒤에 쏠려 있으니까 앞에 체중이 쏠릴 정도가 되려면은 엉덩이가 이 정도에 있어야 돼요.
음.
보통 앞에 이렇게만 나가면은 앞에서 이 정도 뭐지 엉덩이가 여기 여기 있고 이 정도만 해도 앞에를 쏠려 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 정도가 아니고 아예 이 정도가 나가 있어야지 뒤에 타이어가 눌리는 거랑 똑같이 눌려요. 앞 타이어가.
어. 오늘 리저브 휠에 대해서 주대영 선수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더 이야기하실 거 있으신가요?
아, 이렇게 하면 너무 윰보비스마한테 떠넘기는 것 같긴 한데 휠이 윰보비스마 쓰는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럴 것 같긴 한데 예, 간략하게 얘기해주면은 디티 스위스의 이런 방식을 많이 따라해요.
네. <laughs> 음.
메이저 휠들에서. 왜 그러냐, 반응성이 되게 빠르고 딱딱하고 정비도 하기가 쉽고 그리고 고장이 잘 안 나서 잡아당기면서 땅땅땅 때려주는 건데 그거를 제일 잘 이용을 한 게 디티 백팔십 허브인 거고, 그만큼 이게 디티 이런 스포크를 사용도 해줘야 되고 거기서 그걸 버틸 만큼의 림의 강성도 나와야 돼요.
음. 음. 아.
이게 보면은 되게 이렇게 두껍고 좀 어쨌든 뒤에는 뒤에는 지금 사십사 밀리미터가 되는데 아예 지금 힘을 세게 줘도 이게 들어가지도 않고 되게 되게 딱딱해요.
어머. 음.
무른 거 아니야, 되게 막 이렇게 말랑말랑 거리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저도 처음에 하고 탔는데 되게 경쾌하고 딱딱하다. 그리고 아까 버스도 따라가 봤는데 항속성이 되게 좋다. 언덕에서 언덕에서 이게 확 가벼워지더라고요.
오.
이게 시속이 유지가 되는 순간부터 버스 뒤에서 좀 유지하면서 가봤는데 잠깐 혼자서 계속 힘줄 때는 아까 Aranuna도 얘기했지만 어쨌든 힘들어요.
음.
어쨌든 힘들어. 어쨌든 힘들어.
<laughs>
대신 맞잖아요. 어떤 휠을 끼든 똑같이 사백으로 가면 힘든 거예요. 사백으로 가지만은 얼마만큼 더 빠르냐인데 그냥 힘든 건 똑같이 못 느끼고 이제 버스 뒤에 있을 때 이제 얼마만큼 손실을 덜 해줄 수 있냐, 이 휠이 얼마만큼 나의 이제 피로도를 줄여주냐, 이런 걸 느끼기 위해서 그룹 라이딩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버스 뒤에를 따라가 봤는데 되게 휠이 확 가벼워지면서 오히려 좀 항속성도 생기고 되게 가볍게 그냥 그냥 싹 이렇게 깔려가는 느낌으로 나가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뭐 다 좋은 것만 얘기하니까 다 좋은, 약간 약 파는 것 같은데, 약 파는 것 같은데 아니 뭐 좋은 걸 어떡하나.
<laughs> 아직 단점을 못 찾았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좋은 걸 어떡하나.
저희가 이 리저브 휠을 일주일간 대여를 받아서 좀 시승을 해볼 거예요. 진짜 일주일 동안 주대영 선수는 워낙 마일리지가 뭐 기니까 일주일 타다가 뭐 단점 발견하면은 누나한테 연락 줘요.
네. 네. 후기.
<laughs>
아, 너무 약 파는 것 같아. 내가 말하고도 약 파는 것 같으니까 이거. 물론 모든 휠엔 단점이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그쵸, 그쵸, 당연하죠. 이렇게 진짜 아는 것 많은 주대영 선수랑 이렇게 귀중한 시간 보내봤고요.
모든 휠엔 단점이 있으니까.
아는 게 많다 보니까 저도 많이 배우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다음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컨텐츠가 주대영 선수랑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나와주길 바래요. 알겠죠?
언제든지 불러주시죠.
감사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